안녕하세요. 데이먼타로의 데이먼입니다. 먼저 데이먼과 소중한 연으로 닿게 돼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간 운세에 대해서 리딩을 해볼까 합니다. 카드를 고르실 때 집중을 하셔서 한 장의 카드를 골라주시면 되고, 두 개의 카드가 눈에 들어오게 되면 두 개의 카드의 리딩을 들으시고 나에게 적합한 리딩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가 미리 랜덤으로 뽑은 카드들은 어느 때보다 더 집중을 해서 카드를 뽑아서 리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비록 영상으로 카드를 뽑고 리딩을 들으시지만 우연으로 카드가 선택이 되고 리딩을 들을 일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만약 지금 현 상황에서 벌어지지 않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카드들은 앞으로 여러분께 벌어질 조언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카드 선택은 뒷면이나 앞면을 보고 한눈에 가는 카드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바로 카드 선택으로 넘어가 볼게요. 카드의 뒷면을 보시고 마음에 드는 카드를 골라주시거나 스톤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카드들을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순서는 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잠깐 시간을 드릴게요. 카드의 앞면을 보시고 마음에 드는 카드를 골라주시거나 스톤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카드들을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순서는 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잠깐 시간을 드릴게요. 데이먼 타로의 데이먼이 심의를 기울여서 뽑은 카드 중에서요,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타로를 봐드릴게요. 리딩을 끝까지 청취를 하시고 복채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셔서 일주일간의 복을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리딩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일주일 동안 큰 흐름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봐드릴게요. 첫 번째는 일 번님들 중에서 돈을 벌기 시작한 시기가 얼마 되지 않았거나 한 직장에서 오래 다녀서 전문가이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 현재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해요. 같이 하자고 제안이 들어오거나 일 번님들이 상대방에게 도움을 부탁을 하고 의뢰하는 상황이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 사람과 같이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이 된다고 해요. 결론을 말을 드리자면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업무적으로 협력을 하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관계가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돈을 이제 막 벌기 시작하신 분들은 처음에 가졌던 그 마음가짐을 한 번 더 떠올려 보시고 마음의 중심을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주변에서 뭐라고 하더라도 일 번님들이 가지고 있던 그 중심을 잘 잡으시고 다른 사람의 말에 휘둘리지 않았으면 해요. 아직 시간의 여유가 있으니깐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초심으로 돌아가서 그 열정의 토대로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솔로이신 분들은 다른 사람의 소개로 연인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커플이신 분들은 원만하게 이번 주를 유지를 시킬 수 있다라고 해요. 하지만 솔로이신 분들은 예전에 상처를 받았던 생각을 떠올리시거나 다가오는 사람을 경계를 해서 새로운 사람을 놓칠 수 있게 된다고 하니깐요. 이 부분 먼저 참고를 해주시고, 커플이신 분들은 원만하게 이번 주를 유지를 한다고 했지만 상대방과 일 번 분들의 배려가 필요한 시점으로 보이니깐요. 솔로나 커플분들은 급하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대화로 풀어나가신다면 이번 주도 잘 넘길 것으로 보여요. 세 번째는 금전운으로 보자면 안정적으로 흐름을 잘 타고 있다고 해요. 하지만 현재 금전적으로 힘드신 분들이 있다면 이번 주에는 금전 흐름이 괜찮다고 하니깐요. 내가 금전적으로 필요한 상황이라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을 한다거나 야근을 한다거나 투잡을 하신다면 원하는 금액만큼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해요. 고민하지 마시고 실행으로 옮기신다면 좋은 쪽으로 흐름이 바뀌니깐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일주일간 조심하면서 유의해야 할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현재 상황에 안주하지 마시고요. 미래를 그리면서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해요. 일 번 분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으로 취하는 건 좋지만 계획을 가지고 움직이신다면 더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하네요. 두 번째는 다른 사람에게 거짓된 모습보다는 솔직한 내 모습을 비춰주는 건 좋지만 상대방에게 굳이 잘 보이려고 애쓰지 않아도 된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일주일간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이 있는지, 그리고 타로 카드가 어떤 조언의 메시지를 알려주는지 한번 볼게요. 중간에 보이는 펜타클 팔 번 카드가 나왔는데요. 펜타클 팔 번은 노력하고 꾸준히 하고 성실하게 라는 키워드를 떠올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있다면 눈앞에 일을 먼저 해결을 한 다음에 앞전에 말했던 것처럼 계획을 잡고 움직이신다면 금전은 따라올 것이고 사람들 간의 신뢰도도 쌓아지고 하시는 일에 성취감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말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하시는 일이 반복이 되고 지루함을 느끼더라도 현재는 꾸준히 지속을 하는 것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한 번 더 짚어주고 있네요. 그럼 조언들을 다 챙겨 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마무리를 지어 볼게요. 이번 한 주도 아무 탈 없이 잘 지내시길 바라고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뵙길 바랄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데이먼 타로의 데이먼이 심의를 기울여서 뽑은 카드 중에서요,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 타로를 봐드릴게요. 리딩을 끝까지 청취를 하시고 복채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셔서 일주일간의 복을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리딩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일주일 동안 큰 흐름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봐드릴게요. 첫 번째는 한 주의 시작을 알려주는 Ace of Cup이 나왔는데요. Ace of Cup 카드는 새로운 시작을 뜻하기도 하지만 이번 분들이 감정을 혼자서 많이 삭히다 보니까요, 곧 감정이 외부로 많이 표출이 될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더 이상 감정을 혼자서 삭히지 마시고 그 감정을 순수하게 받아들이고요, 수용하고 그 감정을 따라가 보라고 해요. 그래서 감정을 따라가라는 말은요, 입으로 말들을 뱉어내면서 그 감정들을 묵혀두지 마시고 표출하라는 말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카드가 조금 더 상대방에게 솔직해져야 된다고 말을 해주고 있지만 칼로 무를 썰듯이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요, 물처럼 부드럽게 여러분의 마음을 표현을 해보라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감정을 표현을 한다고 해서 크게 상황들이 뒤틀려진다거나 상황이 나빠지는 것으로는 보이지가 않아요. 오히려 상대방들이 여러분의 내면을 들여다봐주고 이해해준다고 하네요. 참고로 여러분들이 표현을 안 한다고 하지만 외부의 사람들이 그 감정을 다 읽어낸다고 해요. 그래서 꼭 이번 주에는 이번 분들이 느끼고 있는 감정들을 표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상대방을 도와주고 베풀어주고 한다면 그 덕은 여러분께 더 크게 돌아온다고 하네요. 예를 들면 금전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황이라면 도와주는 것도 좋지만 이번 주에는 정서적으로 도움을 준다든지 위로를 해주고 마음을 함께 나눌 수 있는 한 주를 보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금전적으로 큰 돈을 만질 수 있다고 해요. 그 보상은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보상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을 해서 일궈낸 보상이라고 하네요. 투자를 하신 분들은 수익을 얻을 수가 있고 저번 주에 금전적으로 힘드신 분들이 있었다면 이번 주에는 금전적인 상황들이 많이 개선이 되고요. 남들에게 베풀 수 있는 정도의 금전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니깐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일주일간 조심하면서 유의해야 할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주위에서 이번 분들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이 생길 수 있다고 하니깐요. 너그러운 마음으로 받아줄 건 받아주지만 그 모든 것들을 감당을 하지 마시고 앞전에 이야기를 한 것처럼 표현을 해보시면 여러분께 도움이 되실 거예요. 두 번째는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항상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라고 알려주고 있고 지금까지 해왔던 습관들이나 관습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변화를 줘야 될 때라고 말을 해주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일주일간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이 있는지, 그리고 타로 카드가 어떤 조언의 메시지를 알려주는지 한번 볼게요. 중간에 보이는 황제 카드가 나왔는데요. 계약건이 있다면 그 계약건을 성사시킬 수 있다고 하고 상대방을 배려를 한다면 안정적인 연애와 관계를 지속할 수 있다고 하네요. 금전운은 앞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금전운이 이번 주에는 아주 좋다고 해요. 그리고 건강운을 보자면 만성피로나 두통, 스트레스, 고혈압, 심장질환, 혈관을 조심하라고 하니깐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조언들을 다 챙겨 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마무리를 지어 볼게요. 이번 한 주도 아무 탈 없이 잘 지내시길 바라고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뵙길 바랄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데이먼타로의 데이먼이 심의를 기울여서 뽑은 카드 중에서요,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타로를 봐드릴게요. 리딩을 끝까지 청취를 하시고 복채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셔서 일주일간의 복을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리딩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일주일 동안 큰 흐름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봐드릴게요. 첫 번째는 연인관계나 사랑관계가 힘들 것으로 보여요. 합이 잘 안 들어선다고 해요. 내가 맞춰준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이 따라주지 않는다거나 상대방이 여러분의 뜻대로 움직인다고 하더라도 삼 번 분들이 만족을 못한다고 해요. 하지만 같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 끈을 놓치고 싶지는 않다고 말을 해주고 있어요. 그럼 이 상황에서 어떻게 풀어나가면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조언은요, 그 상대방만 바라보지 말고 여러분이 마음을 기댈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의지를 하는 게 훨씬 도움이 된다고 해요. 두 번째 조언은요, 타인에게 너무 쉽게 모든 것을 보여주지 말고요. 의지를 해서는 안 된다고 단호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럼 금전운을 한번 볼까요? 다른 사람에게 돈을 빌려줘서 돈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거나 지금 주위에 있는 사람이나 지금 현재 내 상황들이 금전 상황이 좋지 않다고 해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빌려줬던 돈은 곧 받게 될 것이라고 하고 금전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서 다른 사람들에게 부탁을 한다면 금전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금전 상황이 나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보다 더 수익이 증가할 거라고 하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카드를 보면 이동운이 크게 들어와 있는데요. 이동운이라고 하면 이사, 해외, 이직, 부서 이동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계획하고 있었던 것들이 목표에 가까워졌다고 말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계획을 세우고 움직이시되 여러분의 조력자를 찾고 움직이시는 게 큰 도움이 된다고 하니깐요. 주변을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일주일간 조심하면서 유의해야 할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성급하게 움직이지 말라고 해요. 지금 너무 섣부르게 판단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앞만 보고 달려가는 경주마처럼 달려가지 마시고요. 주변을 여유롭게 둘러보면서 달려가도 늦지 않는다고 해요. 두 번째는 가슴속 깊이 미련을 두고 있는 게 있다면 미련을 버리는 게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하고, 그 미련을 벗어나야지만 더 좋은 미래가 다가올 거라고 해요. 마지막으로 일주일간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이 있는지, 그리고 타로 카드가 어떤 조언의 메시지를 알려주는지 한번 볼게요. 중간에 보이는 완드 십 번 카드가 나왔는데요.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고 싶은데 조언이 먼저 떠오르네요. 혼자 모든 걸 다 안고 가지 않았으면 해요. 그리고 도움이 필요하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을 할 필요가 있고, 다른 사람들을 신뢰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해요. 주변 사람들이 신뢰가 되지 않는다면 지인들에게 이야기를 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짐을 함께 나눌 필요가 있어 보여요. 그래서 앞서 말한 것과 같이 먼저 이 부분들이 해소가 돼야지만 좋은 운기를 끌어당겨서 여러분이 마음 편히 일주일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조언들을 다 챙겨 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마무리를 지어 볼게요. 이번 한 주도 아무 탈 없이 잘 지내시길 바라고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뵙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데이먼 타로의 데이먼이 심의를 기울여서 뽑은 카드 중에서요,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타로를 봐드릴게요. 리딩을 끝까지 청취를 하시고 복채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셔서 일주일간의 복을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리딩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일주일 동안 큰 흐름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봐드릴게요. 첫 번째는 여러분이 열정과 도전의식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하셔서 좋은 결과가 나타나면 너무 좋겠지만, 카드상으로 보면 지금 현재 여러분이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해서 바로 변동을 준다고 하더라도 큰 변화가 찾아오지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 다시 새롭게 처음부터 배워야 된다고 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목표를 조금만 더 앞당기고 싶으시다면 혼자서 해결을 하지 마시고요. 조언을 해줄 멘토를 찾아보라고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사 번 분들이 생각하는 규칙이나 신념을 지켜야지만 원하는 것을 빠른 시일 내에 얻을 수 있다고 해요. 두 번째는 여러분의 감정을 내세우시거나 욱한 감정이 갑자기 올라와서 상대방에게 이야기를 한다면 의견 충돌은 피할 수 없다고 하고요. 상대방과의 관계가 더 멀어질 수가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상황들이 의외로 간단하게 해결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깐요. 물 흘러가듯이 자연스럽게 대화로 풀어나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금전운을 보자면 현상 유지를 할 수 있는 정도의 금전을 벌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지금 금전으로 힘드신 분들은 점점 상황들이 나아진다고 하니깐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일주일간 조심하면서 유의해야 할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에 놓여져 있다고 해요. 그래서 너무 겁을 먹거나 고민을 하기보다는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을 하고 그 문제를 해결한 뒤에 다음 일을 풀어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주변 사람들에게 너무 냉담하게 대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한번 살펴보면 좋다고 하네요. 세 번째는요, 인간관계에서 너무 시시비비를 가리시거나 손익을 따지게 되면 외로워질 수 있다고 하니깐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일주일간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이 있는지, 그리고 타로 카드가 어떤 조언의 메시지를 알려주는지 한번 볼게요. 컵 사 번 카드가 나왔는데요. 컵 사 번은 주위에서 여러분께 건네는 관심이나 조언 아니면 제안들을 조금 더 관심을 기울여야지만 여러분이 원하는 방향대로 흘러갈 수 있다고 해요. 사 번 분들이 넓은 시야로 주변을 돌아보면서요, 여러분에게 소중한 관계나 여러분에게 주어질 기회들을 현재 놓치고 있는지 아닌지를 살펴보고요. 스스로 점검을 한다면 원하는 방향으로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고 해요. 그럼 조언들을 다 챙겨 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마무리를 지어 볼게요. 이번 한 주도 아무 탈 없이 잘 지내시길 바라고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뵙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